여러분들이 믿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전할 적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죠?
네.
아멘? 안 계시면 역사가 나타날 수가 없어.
네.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성령이 오셔서 일하신다 그 말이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 그 안에서 오셔서 일하셨죠?
아멘.
이제는 성령이 오셔서 일하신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 믿으면서 주님이 안 계시면 그 믿음 헛 믿음이죠. 아멘? 주님이 믿고 사는 사람이라면 주님 말씀대로, 주님 사모님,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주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믿는 것입니다.
아멘.
첫째로 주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주님 믿는 거요.
아멘.
그 다음에 성령을 믿는다는 것은 성령이 지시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믿는 것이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있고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있단 말입니다. 아멘.
아멘.
지금 말씀하시기를 세상이 너희를, 아멘. 그러나 너는 너희의 율법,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내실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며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말씀합니다.
네.
성령이 안 계시면 예수님의 증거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주님이 성령이 계셔야 증거가 되는 거죠?
아멘.
성령은 예수님도 증거하시지만 하나님도 증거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필히 받아야 돼요.
아멘.
하나님 믿으면은 성령을 받는 것이 원칙이라고 말입니다.
네.
있는데 못 받는 건 문제겠죠. 아멘. 그래서 16장 1절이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니.
왜 실족지 않을까요?
성령이
성령이 오시니까 알려주시고 염려하지 말아라.
아멘.
성령께서 하나님 보여주시오, 안 보여주시오?
보여주세요.
천사, 천승 천사를 보여주시오, 안 보여주시오? 다 보여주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기 때문에 그분이 필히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 말이죠.
아멘.
그러면 여기서 지금 말씀하셨죠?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르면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리라 말씀하셨죠?
아멘.
그 다음에 2절 한번 읽어보세요.
사람들이 너희를 추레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리라.
자, 저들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믿는 백성들 죽이죠? 감옥에 갖다 넣죠? 채찍질하죠?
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지금 실족지 않게 하려는 것은 딴 게 아니에요. 그때 당할 적에 너희들이 혼자 당하는 게 아니야. 너희들의 눈이 밝아졌지?
아멘.
내 마음이 살아났지? 내 귀가 열렸지? 하나님과 교제가 되지? 그분과 교제가 되기 때문에 그분이 널 지켜보고 계시지? 책임져 주시지? 천사를 불러서 보내주셔서 너를 호위하시지?
아멘.
이것이 있기 때문에 실족하는다 그 말입니다.
주여.
그러면 우리가 성령 못 받으면은 저들이 돌로 칠 적에 실족할까요? 안 할까요? 실족하죠? 날 채찍 대 실족하죠? 그러나 그분을 알고 보기 때문에 우리는 실족지 않게 하시려고 성령을 보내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자, 실족지 않는다 이게 무슨 뭐 저들에게 매 맞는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요. 내가 사탄에게 매지 않게끔. 그래 그래요. 욕심에 이끌지 않도록, 물질에 눈이 어둡지 않도록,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명예나 권세를 탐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다 보여주시고 하나님께 지시한다는 거. 그거 죽음이다. 그거 손대지 말아라. 내 말씀대로, 내가 하는 대로, 내가 이끄는 대로 따라가거라. 하나님께서 위에서 지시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실족 안 하는 겁니다.
아멘.
성령 못 받으면 실족이 아니에요. 조그만 문제만 있어도 넘어져 안 넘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겨나가려면은 예수님이 실족하지 하신 것 같이 우리 실족하지 말아야 되겠죠?
네.
그러기 위해서는 보여야 되겠죠?
네.
하나님 만나야 되겠죠? 예수님도 하나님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실족하지 않은 것 같이 우리도 성령께서 오셔서 하나님과 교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사람이 너에게 추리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 섬기는 예라 하리라. 아멘. 자, 여기 쳐보세요. 내가 하나님 직접 만나 지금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살아가. 저들은 지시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를 돌로 쳐. 그러면 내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될까요? 하나님 두려워해야 되죠. 저들이 돌로 친다고 해서 하나님과 나의 교제가 끊어지지 않은 것이란 말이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분명히 받아야 된단 말이다. 3절이요.
저희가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자, 여기 분별되죠?
네.
받은 사람은 하나님 알고 예수 알고 성령께서 지시하는 대로 살기 때문에 예수님 제자들 핍박하지 않겠죠. 복음 전하는 자들 핍박하지 않겠죠. 유혹하지 않겠죠.
네.
그러나 받지 못한 사람들은 아멘, 그것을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넘어가죠.
그걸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힐 때 승리하신 것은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승리하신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내가 같이 동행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야 되겠죠? 확실하죠?
아멘.
그분과 같이 하기 때문에 실족하지 않게 하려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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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피 받아야 되겠죠?
아멘.
받아야 되겠죠?
아멘.
받으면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신다고 했잖아요. 해서 될 일과 해서 안 될 일을 알려주시 안 알려주셔?
예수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라는 거 같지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아야 되겠죠.
아멘.
그래서 성령 보내주시는 거예요. 4절이요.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이른 것은 너희로 그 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이 말한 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니라.
하하. 그때 예수님께 말씀하시더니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영을 받고 나 이제 하나님과 교제가 되네.
아멘.
변화산에서 제자들이 만났던 그 현실을 우리가 만나게 된다 그 말이죠.
주여. 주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모세도 알게 되고 엘리야도 알게 되고 예수님 같이 변화산에서 정말 영광스러운 그 모습을 보게 될 것이란 말이다.
주여.
오직 너에게 이 말을 이른 것은 너희도 그때를 당하면 그렇죠.
아멘.
감옥에 가도 채찍을 맞아도 돌을 맞아도 아멘. 실족해 아니요. 시대에 실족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왜 냈을까? 성령 받고 하나님께 교제가 되니까 그게 교제가 되니까 하나님 보고 내 생명을 잘 부탁합니다. 내 영혼을. 아멘. 저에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기도했잖아요.
아멘.
우리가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은 이렇게 성령 받고 그분과 교제가 되는 생활을 해야만이 이 세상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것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 유혹에 넘어가는 거예요. 권사님 그래 안 그래요? 물질에 넘어가는 거예요. 명예에 넘어가는 거예요. 권세에 넘어가는 거예요. 왜 넘어갈까요? 내가 저 양반 보이고 같이 교제하고 그분과 그분의 뜻대로 내가 실천하는 사람이라면 그분이 나를 절대로 거기에 가지 않도록 우리를 경계해 주시겠죠. 아멘.
아멘.
5절이요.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느냐 묻는 자가 없고.
자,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이젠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올라가실 때 가까웠다는 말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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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그 제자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예루살렘 올라가면 대제사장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신 말씀을 분명히 주셨다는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지금 다시 살아나셔서 승천하신다고 말입니다.
아멘.
그러면 권사님, 예수님 모시고 살다가 예수님 올라가셨어. 허전할 거 아니요? 우리가 빈 것 같을 거 아니요? 그때 우리의 마음속을 채워주실 성령께서 오신다 그 말이요.
아멘.
예수님 밖에 계셨지만 예수 성령께서 나의 속에 오셔서 하나님과 교제가 되죠. 우리는 예수 따라 예수님만 바라봤죠. 그래 우리가 성령 받고 나니까 하나님과 교제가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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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절이요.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
자, 왜 근심이 있었을까요? 아직 성령을 못 받았으니까. 우리는 이렇게 살아. 이렇게 사는데 이걸 바꿔줘야 돼요.
네.
근심하겠으나 아멘. 다시 이것이 바꿔지는 역사를 우리가 근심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기쁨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돼. 왜? 하나님과 교제가 되는데. 그래 안 그래요? 하나님과 교통이 되는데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그것을 해서는 안 될 짓이 해야 할 짓인지 우리가 알기 때문에 해야 할 일을 하고 안 해야 할 일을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아멘.
네.
그 다음에 7절이요.
도리어 내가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시던 거예요. 내가 떠나고 나는 아멘 너희들이 정말로 의지할 것이 없을 것이다. 그래 안 그래요? 우리도 주님 안 계시면 의지할 수 없어. 그런데 그 대신 성령 오셔야 의지가 된다는 말입니다.
아멘.
권사님, 성령 오셔서 성령 충만이 받으면은 펄펄 뛰는 게 성령 충만이 아니요. 아멘. 이런 감옥에 가도 채찍을 맞아도 십자가를 지고 가도 감사로 바꿀 수 있는 왜? 그 양반이 베푸셔서 나를 인정하시고 그래요 그래요.
아멘.
나를 잘한다고 칭찬하시는데 그까짓 건 내가 육체적 고난을 못 이겨나가는 그 말을 말씀하시기를. 아멘.
아멘.
8절이요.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자, 권사님, 그가 오시기 전엔 죄가 뭔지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죠? 예수님이 알려주셨지만 그거 말 모른다는 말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딱 이것은 죄다. 분별해 주시 안 해주셔 성령께서. 이거는 의다. 아멘. 분별해 주시 안 해줘. 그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의의 길로 가는 겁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아멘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말씀하셨죠?
아멘.
이것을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알려주신.
모른다는 거, 모르는 우리를 알려주신다 그 말이요. 그 다음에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자, 권사님, 제자들이 유대인이 두려웠어 안 됐어요?
두려웠지.
두려웠죠? 근데 지금은 보여주시니까 보이니까 하나님과 교제가 되니까 두려워 안 두려워? 두려워 안 두려워? 안 두렵죠? 그러게 아하, 저들은 아무리 너희들이 우리를 채찍을 치고 정말로 십자가 못 박는 고통을 준다 해도 너희들은 죽은 자식들이요, 마귀 자식들이요. 그래 안 그래요? 이것을 알기 때문에 거기에 빠져 안 빠져요? 안 빠질 거 아니냐고 말입니다. 그러게 믿지 않는 것은 저들이 정말로 아무리 너희들이 발광을 쳐도 우리는 하나님과 지금 동행하고 하나님과 같이 일하기 때문에 너희들을 무시하고 짓밟을 수밖에 없다 말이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의에 대하라 하면 말씀하셨죠? 지금 말씀하셨죠? 의에 대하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말씀하셨죠?
아멘.
어떻게 해서 아버지께로 갑니까? 예수 의를 이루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통해서.
아멘. 이 세상에 계신 양반이 아니고 하나님의 보좌 옆에 앉아 계신 말이라. 아멘. 그러면 지금 뭘 가르쳐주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의를 이루게 되면은 그때 가서 너희들이 보좌에 앉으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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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의를 이루는데 채찍을 맞고 고통받고 많은 고난을 받아도 의를 이루는 과정, 그 과정이 없으면 너희들이 천국에 앉을 수가 없기 때문에 대려 그들이 나를 도저 침으로써 감사하게 생각한다 그 말이죠. 아멘. 이해가십니까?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아멘.
그 다음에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으니.
아멘. 심판을 받았습니다.
아멘. 주여.
이제는 예수님이 이겼습니까? 안 이겼습니까? 사단을 이겼어요? 안 이겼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럼 이겨나가는 사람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 이기기 위해서 이겨나가라고 하나님 만나 계시고 그 세계를 보여주시고 우리 마음에 성령 충만히 채워주셔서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신다고 말입니다.
아멘.
그래야 되겠죠? 이것이 준비돼야 되겠죠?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겠죠? 우리가 믿습니다가 아니요. 이거 이루지 못하면 우리 믿음은 헛것입니다. 이거 이루어야 돼요. 아멘. 예수님이 괜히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승리한 삶을 우리에게 지금 비결을 가르쳐주는 거란 말이다.
아멘.
그러면 그렇게 따라야 되겠죠?
아멘.
알기는 하는데 실천 않기 때문에 넘어지는 겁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아멘. 왜 감당치 못할까요?
성령 못 받아.
그렇죠. 성령을 못 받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을 닥쳐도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어. 그러나 성령께서 오셔서 나와 하나님과 교제가 되고 하나님 성령이 도와주셔서 나의 힘을 주시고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함께 손잡고 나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줄 없습니다.
아멘.
죄도 정복하고 명예도 정복하고 육도 정복하고 욕심도 정복하고 이것이 정복이 돼야 되겠죠.
아멘. 아멘. 아멘.
거기 끌려가면 죄 종이 아니요. 죄의 종이죠. 종이 되지 말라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요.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자, 보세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 오시면 그가 너를 모든 진리로 인도하시라.
아멘.
권사님, 사모님 잘 들어보세요. 진리로 인도하는 받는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가르쳐주고 있다시다고 말이요.
아멘.
지금 성령 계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말입니다.
아멘.
성령께서 알려주시고 우리 인도해 말씀하시기로, 그러나 성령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기로 말하지 않고 와서죠.
아멘.
성령께서 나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는데 진리가 누구냐? 진리가 뭐냐? 하나님이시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도 자기 임의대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우리가 알려주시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그 뜻대로 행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거 잘 들어보세요, 사모님. 바울과 실라가 좋은 일을 하고 아니 저 귀신들에게 거쳐주고 감옥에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그 사람들이 모르고 들어갔을까요? 알고 들어갔을까요?
바울은 알고 들어갔어요.
그렇죠! 아멘! 알고 들어간 건데 진리의 영이 계시니까 거기서 옥문이 열고 그들을 다 정말로 죄인들 건져내려고 너희들 보낸 것이니 강하고 담대하라, 실족하지 말아라 하고 그가 보장해 주시니까.
네.
아멘.
아멘.
이거 받아야 되겠죠?
아멘.
받아야 되겠죠?
아멘.
진리의 영이 성령 오신 모든 것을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며 그가 자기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게 하시라.
아멘.
하나님께서 직접 성령께 알리시고 성령은 나에게 와서 알려주시오.
아멘.
그 장래일을 알려주시오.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그랬어요.
고넬료의 집에 가라고 베드로 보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지시하셨어요. 이것이 있어야 되겠죠?
아멘.
그냥 성령 알고 성령 말씀만 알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활 하나하나도 하나님께서 다 일거수일투족 지켜주시면서 지시하신다 그 말이죠.
아멘.
권사님, 이렇게 지시를 받고 그분의 보험을 받고 그분의 인도하심 받는 사람은 행복할까요? 불행할까요?
행복하죠. <laughs>
바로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것이 기쁨이라고 합니다.
아멘.
이것이 영원한 기쁨이라고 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그 다음에요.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아멘. 그러게 성령께서는, 자 보여요. 사모님, 권사님 적으세요. 왜 여기서 내 것을 가지고 한다고 했을까 예수님께서? 자 보세요. 사모님 여기 쳐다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명령하신다고 자기가 실천으로 오셨어. 그래 안 그래요? 성령께서는 실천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알려주시는 것뿐이요.
아멘.
실천하셨습니까 안 했습니까? 십자가 못 박혀 다 이루셨어 안 했어요? 이루신 건 예수님이요.
아멘.
아, 예수님 이루신 걸 가지고 너희에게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은 성령은 자기가 와서 임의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가르쳐주는 대로 우리에게 전하는 소식만 전했다 그 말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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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받아야 되겠죠?
아멘.
분명히 받아야 되겠죠?
주여.
그 다음에요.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자, 아멘. 그렇죠?
아멘.
예수님이 하시고 싶은 일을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보좌 옆에 앉아서 이제는 같이 하나님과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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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성령께서 중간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것을 지시하는 데 따라가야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성령 지시를 받지 못한 사람이라면 내 뜻대로 걷죠. 그게 성 거룩한 곳에 서지 못할 것이 쓴 것을 보거든 어디로 가라고 했어요?
산으로.
산으로 도망가라고 그랬죠. 왜?
아멘.
지시를 안 받는 것이니까. 오늘 말씀하신 건 이렇게 지시를 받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 이 세상을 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주여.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신대.
아멘. 나를 보리라 하신데 여기서 두 가지입니다. 조금 있으면 내가 나를 보지 못할 것이요 조금 있으면 보리라 하는 게 참 두 가지로 말씀하셨다는 말 지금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을 증거할 수도 있지만은 다시 보좌에 앉아서 우리와 성령께서 그 교제에 있어서 하나님 같이 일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 같이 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자, 권사님, 왜 예수님 같이 일하나요? 아니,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 아멘. 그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지 그분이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주여.
자, 권사님 보세요. 앉은뱅이 이렇게 했었죠? 예수님께서 소경 눈뜨게 했죠?
아멘.
그랬어, 안 그랬죠?
그렇죠.
그럼 그분이 계셔야 옥문이 열리겠고 앉은뱅이 일어나갔죠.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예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우리가 실천할 수, 증거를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주여.
아멘. 그럼 예수님이 같이 일하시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다시 보리니 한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도 중요하지만은 예수님 이름으로 같이 기도할 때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아멘.
주여.
그래서 20절이요.
17절인데.
20절부터 이제.
아, 20절부터 읽어요?
예, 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리니 세상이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자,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힐 적에는 그래 안 그래 사모님? 근심했어 안 했어요?
근심했어요.
왜 근심했습니까?
주여.
왜 근심했습니까? 예수님 그냥 돌아가시는 걸만 봤기 때문에 부활하셨어 안 했어요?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는 부활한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같이 나하고 일하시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앉은뱅이 명에게 일어나네. 아멘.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말씀하시죠.
아멘.
그 다음에요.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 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을 인하여 그 고통을 다시 기억지 아니하느니라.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예수님 부활도 중요하지만 다시 나에게 오셔서 같이 일하시는 게 살아계셔 안 계셔?
계셔요.
살아계신 표적이 나타난다 나타나? 확신이 가요 안 가요? 그러니까 그때 십자가 밖에 저 양반 부활하셔 승천하시더니 다시 보여서 나와 같이 일하시네. 성령께서 보여주시고 안 보여주셔? 하나님 보여주시고 예수님 보여주시고 안 보여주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한 게 역사가 나타나 안 나타나? 증거가 나타나 안 나타나? 그러니까 이것이 너희들이 그때는 내가 십자가 못 박힐 때는 근심했지만은 다시 지금은 기쁨이 충만하리라.
네.
여러분들 기쁨이라는 게 펄펄 뛰는 기쁨이 아니요. 이 세상에 사업 잘 되는 기쁨이 아니요. 내가 하나님 예수님 말씀대로 살고 진리대로 살고 그대로 그분과 교제돼서 이 세상에 죽어있는 자를 살리는 것이 기쁨이요.
네.
근데 저도 지옥자 시대고 배나 지옥자 시대게 한다고 바리새인들 얼마나 예수님이 질타하셨습니까? 이런 믿음을 가지고 생활하지 말고 이제는 뭔가 이 세상을 광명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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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요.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자, 무슨 말입니까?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너희를 다시 보리니 말씀하셨죠?
아멘.
다시 본다고 그랬죠? 다시 본다고 그랬죠?
아멘.
다시 본다는 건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다시 본다는 게 아니요. 보좌에서 나와 같이 일하게 된다면, 그래서 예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그걸 알기 때문에 예수님 이름으로 명령한단 말이야. 사모님, 예수님이 안 보이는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보이니까 그분에게 부탁하는 겁니다. 그분이 듣고 계시고 나를 챙겨주기 때문에 그분에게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여기 저도 보세요. 앉은뱅이 여기 있어. 그런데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그냥 머리로 해가지고 저 사람 일어날 수 있습니까?
안 돼요.
내가 저분을 알고 저분이 아 예수님 저거 일으켜 주셔야 되겠네요.
부탁을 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아멘 그가 일어난다고 말이요.
아멘.
그럼 그분이 교제가 돼야 안 돼요?
돼요.
안 되면 기적이 나타납니까 안 나타납니까? 이 세상에 왜 기적이 나타나면 바로 그것이 성립이 안 됐다 그 말입니다.
주여.
예수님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라 성령이 안 계신 게 아니라 우리 믿음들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주여.
아멘.
아멘.
너희에게 근심하겠으나 아멘 너희를 보리니 너희의 마음을 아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말씀하셨죠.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혔을 꼭 빼앗는 게 뺏긴 것 같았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을 때는 뺏기는 것 같았죠? 근데 이제는 다시 그분이 오셔서 나와 같이 일하시니까 빼앗겨 안 뺏겨? 어떠한 있어 뺏겨 안 뺏겨? 난 십자가 못 박는다고 빼앗겨 안 뺏겨? 주님이 뺏겼으면 안 뺏겼어? 안 뺏겼잖아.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가져야 된다 그 말이다. 지금 말씀하시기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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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요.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자, 그날에 봤죠? 뺏을 자 없으리라 말씀하셨죠?
아멘.
예수님 같이 하시는데 무엇을 겁나가서? 그러면서 내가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니 말씀하셨죠?
아멘.
이제는 묻는 건 누구에게 묻어?
성령님.
성령께 묻고 교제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 교제가. 예수님 이제는 일하시는 거 그냥 보좌의 옆에서 같이 우리를 돌봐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분 역사하셔서 안심에 일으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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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엔 내게 아무것도 묻지 아니하리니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내 이름으로 주시라.
아멘. 주여.
예수님 이름으로 이제 주시는 분이 있죠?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그러니까 아버지께 구한다고 그랬죠? 내가 하나님께 구할 적에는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께 주신다고 말입니다. 예수님 통해서 역사하신다. 그러니까 그분이 지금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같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내 멋대로요? 세상 물질 바라봐요? 명예 권세 바라봐요? 아멘. 당짓고 많은 사람들 유치하는 걸 그런 것을 정말로 추구할까요? 아니잖아. 이건 하나님께 같이 일하기 때문에 이 세상 것에 아무것도 나를 미혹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아멘.
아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아멘.
자, 권사님, 그러면 지금 예수님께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주신다네, 사모님?
아멘.
그런데 예수님 말씀대로 안 사는 사람들을 구하는데 주실까요?
안 주시네.
말씀대로 살아 움직이는 사람을 주시는다는 말입니다. 말씀하시기를. 그런데 그냥 믿기만 해요? 믿기만 해가지고 그분과 교제가 되겠죠? 안 되잖아. 하나님께서 다 우리 중심을 보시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고 너는 변화됐구나, 내 것이 됐구나, 합작한다구나. 그러니까 너를 역사해 줘야 됐구나 하고 역사하시는 거지.
아멘.
개떡같이 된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다는 게 아니요. 지금 말씀하시기를. 아멘. 개떡을 찰떡으로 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찰떡이 돼야 찰떡을 인정하지. 아멘.
아멘.
그 다음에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자, 예수님 같이 다니실 적에는 아멘 구하라는 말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어요.
구해야 소용없어. 왜?
그게 소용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
예수님 완성하시고 보좌 올라가셨어.
그렇지.
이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일하실 때 됐어. 그 올라가기 전에 아무리 구해도 하나님 예수님 주실 수 없어. 왜? 자기도 죄인의 신분으로 오셨기 때문에. 완전히 이루셨기 때문에 이제 주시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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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세요. 아멘. 무엇을 얘기하시는 것인가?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인가? 이렇게 안 됐는데 쓰신다는 게 아니요, 됐는데 쓰신다는 겁니다.
아멘.
교제가 안 되는데 쓰신다는 게 아니요. 우리 신앙에 한번 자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신앙에 도달한 사람이 있는가? 내가 거기에 도달하지 못했으면 거기에 이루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아멘.
달라고 노력할 게 아니라, 달라고 기도할 게 아니라 이렇게 되려고 노력해야 돼요. 우리는 이렇게 실천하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돼요.
주여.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먼저 예수님이 실천하셨기 때문에 보좌 우편에 앉으실 때 우리도 실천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보좌 우편에 앉히시고 일으키다 그 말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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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 말씀하시는 무엇인지 분별력을 가지고 이제는 성령 받고 내 힘을 다해 살아가지 말고, 내 생각대로 살아가지 말고, 내 계획대로 살아가지 말고 그분의 하여 하나님의 계획대로 성령께서 교제하고 알려주시는 대로 그분의 뜻을 따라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자로 우리가 줄 수 없습니다.
아멘.